아니야!
아니,
비켜봐.
우리 거기 있지 않았어? 아, 거기, 우리 산에 있지 않았어?
몰라. 어딘가 떨어졌나 보지.
아, 진짜. 넌 왜 이렇게 천진난만하네?
언니! 내가 들은 게 있는데 저기 사막에 있어 가다 보면은 피라미드가 있대.
응. 진짜?
아.
어, 응.
아!
어, 응.
아! 아파. 목 아파. 왜 나 왜 3이?
크흠.
도끼 들고 가야지. 빨리 가자, 언니.
나도 I love 도끼. 난 도끼 좋아.
나 도끼 오빠 푸는 게 좋아. 마크에서 뭐.
나는 눈이다!
언니 신속 포션 하나만 먹자.
눈이다! 눈이.
뭔 소리야, 웬 눈?
난 모래가 눈처럼 보여. 알았어. 내가 줄게.
잠깐, 하나만 같이 뿌려서 해.
어디 보자. 어, 그러니까.
알아서 언니 잠깐만 여기 정상 도착하고. 언니 잘 돌아다니며 보면은 여기 피라미드가 나와.
자, 보자고.
여기로 와. 보이지?
야투 추가. 어디 보자.
잠깐만. 점강도 필요해, 점강.
어, 나 하나밖에 소환 안 했어.
그럼 하나만 해.
아이템 들어가서, 여기 인벤토리 들어가서 수정하면 돼. 수정. 자, 저장.
하고 빨리 가야 돼. 피라미드 잘못하다가. 근데 거기 떨어지다가 언니가 먼저 날개로 들어가서 발판을 부숴주고 그 다음 내가 떨어지게 해줘.
이리와, 이리와.
어차피 나 같이 있긴 한데.
이리와, 이리와.
빠세요! 안 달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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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TNT 부셔질 수도 있으니까, 어차피.
TNT가 터지는 거.
응.
부서지기도 하겠지만 가자. 아닌가? 부서지기도 하나?
어, 부셔지지, TNT는.
터지겠죠, 발판 누르면은.
어.
터지면 안 돼. 아, 터지면 안 돼. TNT는 내가 가져가야지.
흐흐흐. 너무 느려, 너무 느려, 너무 느려, 너무 느려.
어, 저기 피라미드 있다!
진짜?
어!
우와!
빨리 가자!
야, 나 완전 이쁘게 보여. 나 엘사손 같아.
어, 그래?
물 색깔도 완전 이쁨. 우와!
얼어있진 않네.
야! 얼어있는 것 같아, 진짜. 어.
피라미드 들어가려면 여기 입구를 찾아야 돼.
어. 저기요. 잠깐만요.